안녕하세요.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정관수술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기원전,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부터 중국에서는 거세 수술이란 것이 있었습니다. 이 수술은 환관, 즉 내실을 만들기 위한 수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에도 남자의 고환에서 생식세포, 즉 정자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다만 현대의 정관수술처럼 남자의 고환은 그냥 놔둔 채 정자의 운반 통로인 정관을 막으면은 남자가 내시처럼 여성화되지 않으면서도 피임할 수 있다는 사실은 모르던 시기였습니다. 1900년대가 되어서야, 즉 지금으로부터 한 120년 전부터 피임 목적의 정관수술이 널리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정관수술을 시작할 때는 음낭 피부를 오렌지 껍질 까듯 길게 절개를 했다고 합니다. 반면 무도 정관수술이 개발된 현대에는 수술 상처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작아졌습니다. 지금 정관수술 받은 사람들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수술 당일부터 일상생활을 하지만, 만약 100년 전에 정관수술 받은 사람이 이 모습을 본다면 저 사람이 진짜로 정관수술 받은 거 맞아? 이렇게 의아해 할 겁니다. 수면 마취 하에 정관수술을 하기도 하는데, 이는 수술을 두려워하는 남자들을 위해서 생겼습니다. 잠깐 잠들었다 깨어보면 수술이 끝나 있어서 다들 편하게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현재는 길맨 네트워크에서 주로 하고 있는데 아마 앞으로 널리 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른 모든 수술처럼 이 정관 수술도 출혈, 염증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워낙 수술 범위가 작아서 출혈, 염증 등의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곧 해결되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정관수술 후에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는데 수개월 혹은 수년 동안 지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100명이 수술받으면 1명꼴로 발생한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송파길맨에서는 정관 주위 조직 이완수술을 시행하고 난 뒤부터 이 통증 발생 확률이 거의 0%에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정관 수술을 받고 난 뒤에도 정자가 나오는 경우를 말합니다. 정관을 절단하고 묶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다시 이어져서 정자가 나온다는 것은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인체의 신비입니다. 이 경우는 1000명당 한두 명꼴로 발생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송파길맨에서는 정관을 절단하고 묶고 난 뒤에 그 사이를 음낭 조직으로 막아버리고 있습니다. 땅속에 수도관을 자르고 막고 난 뒤에 자갈과 시멘트로 채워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 후로 저희 송파길맨에서는 정관수술 받고 난 뒤에 정자가 다시 나오는 케이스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정관수술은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하는 피임법입니다. 여기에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피임법, 예를 들어서 콘돔이나 피임약 등은 구입하고 사용하고 처리하는 과정이 꽤 번거롭습니다. 반면 정관수술은 딱 한 번 수술받고 나면은 평생 피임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여성이 피임 수술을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성이 피임 수술을 받는 것은 남성의 그 정관 수술에 비해서 훨씬 더 복잡합니다. 이런 이유로 해서 정관수술은 전 세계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애용하는 영구 피임법이 되었습니다. 수술 받는 게 두려워서 이 정관수술 받는 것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는 남자들이 꽤 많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수면 마취로 정관 수술하고 있는 곳을 찾으시면 됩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잠깐 잠들었다 깨어보면 수술이 끝나 있게 됩니다. 건강검진 받을 때 수면 내시경 받는 것과 똑같습니다. 정관수술 받는 것을 망설이다가 아내가 덜컥 원하지 않는 임신을 하게 되는 경우를 꽤 봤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남성이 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현명한 남자라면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이었습니다. 정관수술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간단하고 안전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계획적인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